안녕하세요, 타로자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분과의 관계가 이대로 끝인지 아니면 킵 고잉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보이는 세 개의 컵 중에 눈길이 가는 컵이나 마음에 드는 세 개의 컵을 골라주세요. 분홍색, 하얀색, 파란색 컵입니다. 분홍색 컵을 뽑으신 분들이 생각하는 분과의 관계가 이대로 정말 끝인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두 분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?
여섯 장이요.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약간 대화가 단절되고, 그래서 약간 이거는 움직임이라는 카드거든요. 그러니까 서로의 관계가 조금 움직였다 이런 부분이, 이 움직인 게 이게 불안정하게 움직인 거고 무언가 잘 가지 않는 움직임이다라고 보고 있어서 지금 헤어지는, 아예 그럼 정말 헤어지자 라고 아예 얘기가 조금 나온 분들이 좀 많을 것 같고요. 한 번의 헤어짐이 아니라 몇 번의 헤어짐을 좀 거쳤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만남이 좀 짧은 한 삼 개월 안쪽으로 된 분들이 조금 많을 수 있다라고 봐요. 두 분의 지금 상황으로는 그래 우리 그냥 여기까지 하자라는 이 말을 뱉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아예 그냥 서로 마음으로 그냥 그래 여기까지다라고 아예 좀 끝을 낸, 끝을 본 사이라고 보는데, 지금 요 카드에서는 더 이상 어떻게 가는지를 조금 더 뽑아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지금 이 카드로는 잘 모를 것 같고, 지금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.
그러면 상대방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볼게요.
어떤 마음인지 세 장. 이 만남이 끝남을 조금 인정하는 지금 마음이고, 지금 분홍색 컵분들과의 어떤 이성적인 부분을 더 가지고 아예 끊기진 않았어요. 지금 아예 완전히 두 분의 인연이 끊어지진 않았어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시, 다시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. 이분 마음도 그래요. 무언가 약간 아직은 미련이 있어. 미련은 있는데 지금 현재는 나는 근데 못 믿겠어. 우리는 믿음이 좀 깨진 거 아닌가? 못 믿겠어서 계속 이렇게 시간을 보내느니 나는 그냥 여기서 좀 그만둘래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어쨌든 미련은 남아있다라는 거. 아예 마음이 끊어지신 건 아니네요.
그러면은 이 두 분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? 이대로 끝인가요?
두 분의 관계가 이대로 끝일까요? 세 장이요.
두 분의 관계가 지금 현재는 끝은 아니신 것 같습니다. 서로의 맘 상하는 부분은 당연히 지금 그런 부분 때문에 약간 서로 그래 여기서 그만하자라고 얘기가 나왔을 수도 있죠. 두 분 사이에 있어서 그럼 이대로 끝인가요? 라고 봤을 때에는 아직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생각하는 부분이 계속 같이 가요. 근데 그 생각이 조금 더 그래, 아, 내가 좀 잘못했지. 아, 이런 부분 좀 이렇게 해줬어야 되는데 하면서 한편으로는 그래도 이건 나를 좀 이렇게 챙겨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가 같이 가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지금은 끝은 아닌 것 같은데 무언가 다시 좋아지려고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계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또 똑같이 반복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미안하다 하지만 너도 이렇게 해줬어야 되지 않나를 또 그렇게 되면 또 상황이 다시금 이렇게 제자리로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분홍색 커플분들이 지금 이 상대방을 놓치고 싶지 않으신 거죠. 계속 만나, 왜냐면 이게 쉽게 인연을 끊고 싶은 마음이 아니거든요. 이건 두 분 다 마찬가지예요. 어쨌든 분홍색 커플분들이 이 타로를 보시니까 이 상대방을 정말 내가 배려하고 진짜 이해하겠다 그런 마음을 아예 탁 강하게 먹으신다면 저는 조금 오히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 내가 잘못했다 인정 이렇게 하신다면 저는 잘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시라면 잘 될, 다시 되시는 거는 다시 돼요. 근데 또 똑같이 반복될 것 같아요. 그거는 분홍색 커플분들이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상대방분들이 분홍색 컵분들한테 미안하다, 근데 너도 뭐 이렇게 나오면 만약에 다시 만날 생각이 분홍색 컵분들이 있으면은 그 부분은 내가 노력해볼게 이렇게 해서 다시 만나도 또 싸울 수가 있다는 거죠.
네. 음.
같은 문제로.
그렇죠. 근데 그래도 그걸 알면서도 아 그래 내가 한 번 더 참자. 왜냐면 서운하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겠지 하고 참으시면 <laughs> 참을 수 있는 용, 용기와 그 정도의 인내심을 가지신다면 저는 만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 그럼 원 없이 만났다 헤어졌다 싸웠다 풀었다 그렇게 원 없이 하다가 그래야 미련이 뭐 없지.
기회는 있다고. 음.
지금은 약간 미련이 있으니까 이것도 보시는 게 아닐까 싶어서 잘 생각해 보시고 좋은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분홍색 컵을 뽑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하얀색 컵을 뽑으신 분들이 생각하는 상대방 분과 정말 이대로 끝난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은 어떤 상황인가요, 지금?
여섯 장이요?
어, 헤어지는 카드는 보이지는 않고요. 지금 현재 뭐 서로 많이 싸웠다라기보다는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 거리가 멀어졌다? 거리가 조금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일 수 있고, 상대방이 약간 좀 극도로 예민해져 있고 좀 많이 뭔가 냉정해져 있는 그런 상황이다. 그래서 오히려 하얀색 컵분들이 아, 이 만남을 이거 그냥 계속 가는 게 맞아? 아, 그럼 아니면 말고 약간 이렇게 지금 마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마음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두 분 사이에서 제가 봤을 때에는 헤어짐, 인연이 아예 끊었다라는 카드는 없거든요. 오히려 좀 서로에 대해서 좀 냉정하게 무언가를 좀 판단하는, 결정하려는 어떤 지금 그런 조짐은 조금 보이기는 해요.
그럼 현재 지금 상대방은 어떻게 하고 싶은 생각일까요?
음, 상대방의 마음 세 장이요.
네.
상대방분이 마음이 지금 썩 좋지는 않네요. 근데 이게 지금 썩 좋지 않은 이유는 지금 하얀색 컵분들에 대한 어떤 마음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땐 주변 환경이 뭔가 바뀌셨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어떤 케어하고 끌고 가는 데 있어서 이분이 지금 마음이 좀 별로 좋지 않아요. 제가 봤을 때. 그러니까 주변 환경이 뭔가 변화가 생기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하얀색 컵 분들에 대한 어떤 마음이 완전히 식어서 아, 나는 못 만나겠어 이게 아니라 주변 환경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이 관계를 조금 다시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지금 마음이신 것 같은데요.
그러면 이 두 분은 이대로 정말 끝인가? 한번 볼게요.
이 두 분의 관계는 정말 이대로 끝인가요?
안 끝난 거 아니에요?
네, 끝나는 카드는 보이지 않습니다. 잠깐 단절의 카드는 자꾸 보이네요. 뭐 예를 들어 그래 서로 연락을 잠깐 하지 말자, 뭐 안 된다, 연락이 안 된다거나 잠깐 하지 말자라는 부분은 있어도 서로의 관계가 지금 이대로 끝은 아니신 것 같습니다. 단 조금 더 이 둘의 관계가 지금 좀 좋다가 애매해지는 상황이기는 해요. 지금 현재. 그리고 그게 조금 기간이 좀 갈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인연이 지금 이대로 끝은 아니고 상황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오히려 마음에 있으시다면 그냥 서로 같이 이겨내시는 게 좋지 않을까. 뭐 상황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걸 그냥 감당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, 어쨌든 카드 상황에서는 이대로 끝은 아니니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그러면 어쨌든 이 두 분의 관계는 아직 끝나는 관계는 아니니까 지금 이게 어떤 약간 소원해진 그거를 잘 이제 현명하게 이겨내셔야겠네요.
음. 그 둘의 관계에서 되게 뭔가 싫고 헤어지자 이게 아니고 어쨌든 주변의 환경으로 인해서 그런 거니까 조금 이 환경을 같이 이겨내는 방법, 방향으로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하얀색 컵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파란색 컵을 뽑으신 분들이 생각하는 상대방 분과의 관계가 정말 이대로 끝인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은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?
여섯 장이요. 두 분의 관계는 조금 더 오래 만난 사이, 만약에 짧게 만났으면 조금 속마음을 좀 더 많이 터놓고 얘기했던 사이, 마음을 조금 더 더 많이 나누었던 어떤 관계다라고 보고 있고, 근데 지금의 현재 상황에 있어서는 두 분의 관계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지금 못하고 있다라고 봐요. 그러니까 무언가 만남이 있어도 재미없고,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하지만 그런 것도 좀 막막하고, 이게 좋은가? 이렇게 하는 게 재밌나? 아닌가? 약간 권태기 아닌 권태기? 이런 게 온 것 같기도 하고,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는 조금 그래도 서로의 어떤 의리나 이런 부분으로 아 근데 나쁘진 않는데 그래도 잘 챙겨줬는데 이러면서 좀 어렵게 지금 가는 관계이지 않을까 하거든요.
끊긴 관계는 아니네요.
끊겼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. 지금 이 카드상으로는 무언가 계속 이어가는 관계이긴 하는데 정말 어렵게 가고 있기는 하죠.
그럼 지금 상대방 분들의 마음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.
상대방 분도 좀 많이 외로움을 타시는 것 같아요. 많이 외롭다라고 보고 짜증이 나 있어. 지금 이 짜증이 왜 나 있냐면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무언가 하고 싶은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두 분의 관계를 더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를 계속 생각하고 했는데 그게 생각처럼 안 되고 나는 외롭기만 해. 그러니까 이분 지금 마음이 그냥 이 우리 사이에 이런 부분은 왜 나는 계속 외로울까? 이게 이대로 좋은가를 이분도 지금 약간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
그럼 지금 권태기일 가능성이 크잖아요. 그럼 이 권태기를 잘 극복할 수 있을지,
네. 잘 극복할 수 있을지.
극복이 안 되면은 관계가 끝나는 거니까.
그쵸. 세 장 뽑아주세요.
이 권태기가 잘 마무리될 수 있을지 시간이 조금 필요하겠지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
음.
뭔가 움직이는 이동수가 다시 보이고 있고 두 분의 어떤 움직임에 있어서 잠깐은 지금 막혔을 수 있고 지금은 움직이지 못해요. 근데 그 이후에 어떤 흐름 자체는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잠깐의 서로 마음이 정말 여기까지인가? 더 가야 되나? 이럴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오히려 근데 생각보다 저는 그냥 좀 편하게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게 제가 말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힘드실 수 있어요.
그쵸.
네, 힘들, 많이 힘드실 거예요. 근데 그 이후에 그럼 정말 이대로 끝인가요? 라고 봤을 때는 또 그렇지만은 않아요. 왜냐면 이동수라는 게 움직임의 카드가 보여서 오히려 이 상황을 다시 좋게 만든다, 이런 움직임이거든요. 그래서 근데 요거는 조금 한 달 정도나 시간은 좀 필요할 것 같기는 해요. 어.
아니, 이게 힘든 게 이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고 싶은데 그게 좀 어려움을 겪으니까 그것 때문에 힘든 것 같아서 상대방 분들은 파란색 컵 뽑으신 분들과 끝내고 싶은 생각이 없으실 것 같은데.
맞아요. 그 나 오히려 내가 더 외로워라고 하고 있어서 조금 더 그 마음을 알아주시면 어떨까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.
네, 그러면 파란색 컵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